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겨울을 어떻게 나고 있는지 좋은 아이템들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손발도 진짜 차고 추위를 진짜 잘 느껴가지고 진짜 집에서도 좀 이렇게 껴입고 있거든요. 근데 또 너무 이렇게 두껍게 입으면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좀 다양한 아이템들을 시도를 해봤는데 거기서 이제 정착한 아이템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 집이 주택이어서 너무 추워요. 제 방은 거의 이제 우풍이 엄청 심해서 창문에 뽁뽁이랑 이런 걸 다 붙여놨거든요. 근데도 이런 약간 차가운 공기들이 계속 들어오는 그런 현 상황입니다. 아무튼 그래서 소개를 한번 드릴게요. 첫 번째 일단 제품은 이렇게 입고 있는 이 망토 겸 이, 이거거든요. 이게 이렇게 엄청 큰 담요예요. 그래서 안에는 이렇게 털로 돼 있어서 완전 보들보들한 그런 털이고, 이게 망토로 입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입으면 컴퓨터 하면서 이렇게 입고 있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. 이게 대형이랑 중형 이렇게 있는데 저는 대형을 썼거든요. 대형이 이렇게 엉덩이까지 딱 가려지고 중형은 그냥 상체만 가려지는 정도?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하고 집에서 일할 때 이렇게 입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좋은 점이 저는 이게 지금 산 지 한 달이 넘었는데 거의 계속 저 몸에 붙어 있거든요. 그 이유가 잘 때는 이불 밑에다가 이거를 깔아요. 이렇게 깔고 그 위에다가 이불 덮고 그렇게 장판은 딱 덮여가지고 있으면은 진짜 따뜻해요. 그래서 재질부터 너무 보들보들하고 이게 몸에 착착 감겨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뽀송하고 너무 따뜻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집에서 일단 안 두르고 있으면 너무 추워요. 이거는 집에 좀 공기 자체가 추운 분들은 이거를 꼭 한번 사시길 바랍니다. 쿠팡에서 샀어요. 일단 이 첫 번째 아이템. 그래서 저 계속 이렇게 하고 다녀요, 집에서. 요 신발인데요. 요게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렇게 저는 그냥 이렇게 접어서 신는데 안에 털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고무줄 밴드처럼 돼 있어서 그냥 이렇게 밟으면 슬리퍼로 신을 수 있고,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그냥 신발처럼 신을 수 있는? 이게 사이즈는 십 단위로 나와서 저는 이백사십 샀는데 오천 원인가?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따뜻해요. 이게 양말 신고 신어도 따뜻하고 그냥 맨발로 신어도 땀 안 차고 따뜻한 그런. 그래서 여기는 약간 패딩처럼 생겼는데 실제 패딩은 아니고 약간 이 뭐랄까요? 고무? 이런 느낌이에요. 이거 진짜 발 너무 따뜻합니다. 그리고 땀도 안 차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 의자에 항상 있는 건데 요 전기장판입니다. 이게 조금 미니 사이즈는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크지도 않은 그 소파에 두는 사이즈거든요. 근데 저는 이, 원래 이거보다 더 작은 거 썼다가 좀 그래도 추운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깔고 <laughs> 여기 앉은 다음에 얘를 덮어요. 그러면 약간 이불처럼 엉덩이도 따뜻하고 위에 무릎도 따뜻하고 이렇게 해서 앉아서 일을 합니다. 그러면 거의 진짜 하체는 다 따뜻해서 조금 추우면 이걸 좀 올려서 상체까지 따뜻하게 하고 너무 따뜻해요. 그러면은 진짜 예전에는 추운 게 너무 추우니까 앉기도 싫은 거 뭔지 아시죠? 그랬는데 이제는 이거 덕분에 계속 앉아서 일을 할 수 있게 됐어요. 이거 너무 강추. 그리고 저는 또 추우니까 따뜻한 물을 여기다가 차로 만들어서 여기다가 먹어요. 이거는 예전에도 제가 한번 추천드렸는데 진짜 따뜻한 게 오래가요. 그리고 몸에 이 온도가 일 도 올라갈 때마다 좋대요. 이렇게 좀 이런 추운 날에 어디가 좋았는지 잘 기억 안 나는데 그래서 이거 따뜻한 것도 여기 항상 배치를 해놓고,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바로 요 목도리인데요. 이게 진짜 커요. 그래서 매면은 얘는 이렇게 두 번 감기고 한 번 묶을 정도까지는 참 되고요. 진짜 커. 진짜 이 두께감도 두껍고 엄청 <laughs> 약간 도둑 같긴 한데 엄청 따뜻하거든요. 이거 제가 알리에서 삼천 원인가? 좀 엄청 싸게 샀는데 재질이 막 엄청 좋은 재질은 아니어도 그냥 한철 매기 딱 좋은 그런 보송보송한 그런 재질입니다. 이거 근데 찍찍이에 잘 뜯겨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근데 이렇게 해서 약 저는 약간 이렇게 모자처럼 만들어서 다니거든요. 그러면 <laughs> 진짜 따뜻해요. 귀도 따뜻하고 목도 따뜻하고 머리도 따뜻하고 이렇게 해서 다닙니다. 그리고 제가 진짜 잘 산 게 여태 샀던 패딩 중에 제일 만족도 최상. 요거 무신사에서 산 무신사 스탠다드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양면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이쪽 면으로 입을 수도 있고 이쪽 면으로도 입을 수 있는데 지금은 날씨가 추우니까 저는 이 털을 안쪽으로 해서 입거든요.
입으면 이 안에 이 털이 그 무릎 담요 같이 좀 부들부들한 후리스 털 이런 건데 너무 따뜻해요. 이거를 이렇게 목까지 약간 올라오는 이런, 이런 느낌인데 너무 폭신하고 야, 원래 패딩 좀 빳빳한 거 입으면 안에 공기 들어가면 차갑잖아요. 그런 것도 없이 딱 이 털들이 딱 이렇게 몸을 감싸줘서 너무 따뜻하고 지금 할인하고 있어서 저 육만 칠천 원인가? 육만 원대에 샀어요. 주머니도 괜찮고. 대신 이건 숏 패딩이어서 조금 이렇게 짧습니다. 그래서 뒤집어서도 한번 입어볼게요. 대신 이 털 쪽으로 입으면 조금 등치가 더 커 보여요. 괜찮지 않나요? 대신 조금 엉덩이는 시렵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아주 가성비템으로 한 내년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목도리를 제가 하얀색도 샀었거든요. 근데 하얀색은 살짝 이 약간 보풀 같은 게 엄청 좀 잘 보이더라고요. 검은색은 잘 안 보였는데. 그래서 좀 많이 뜯겨가지고 좀 이렇게 <laughs> 해줬는데 하얀색보다는 검정색이나 다른 컬러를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 머리카락이 잘 붙는데 머리카락이 너무 잘 보여요. 그리고 제가 진짜 겨울 내내 입고 있는 바지인데요. 이게 약간 고무줄이어서 좀 추리닝처럼 보일 수 있는데 입으면 완전 슬랙스 핏이거든요. 근데 이게 안에 기모가 들어있어요. 요렇게? 그래서 따로 그 뭐 안에 타이즈나 이런 거 안 신어도 괜찮고 얘만 입어도 완전 딱 따뜻해요. 그래서 약간 숏패딩 입을 때 이럴 때 딱 입기 좋은? 근데 또 너무 두껍진 않아서 사무실에서 일할 때 입어도 덥지 않은 딱 그런 재질입니다. 또 약간 국민템처럼 불리더라고요. 이게 저는 처음 사봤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이게 지금은 기모 버전인데 이게 뭐 여름이나 이런 가을용 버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그것도 한번 사보려 합니다. 허리 밴딩이어서 엄청 편한데 입으면 그냥 슬랙스 핏이에요. 그리고 바로 요 로션을 저는 진짜 몇 통째 쓰고 있는데요. 이것도 새로 샀어요. 이번에 다 써가지고. 겨울에 제가 진짜 건조해가지고 또 이런 전기장판 이런 거 많이 쓰니까 피부가 완전 짝짝 갈라져요. 그럴 때 또 보습 안 좋은 제품을 썼더니 그냥 다 날아가고 또 계속 건조하고 간지럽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가 <laughs> 추천해주셔서 샀는데 진짜 보습이 단단해요. 그래서 아침에 발라도 저녁까지 좀 촉촉하고 다리나 이런 데 건조한 데 딱 바르면은 진짜 그 각질 부각 없이 딱 촉촉함을 잡아주는? 근데 또 너무 무거운 거 쓰면은 막 뭐 나잖아요. 근데 그런 것도 없었어요.
너무 잘 쓰고 있는 세타필 로션입니다. 올리브영에도 팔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가습기. 이 가습기가 따뜻한 수증기가 안 나와도 수분이 이렇게 공기 중에 많으면은 좀 따뜻한 온도를 좀 잘 유지를 해준다 그래요. 그래서 바닥에서 이렇게 따뜻한 게 올라오면은 이런 수분감이 있어야지 좀 계속 따뜻함이 유지되는? 그래서 그런지 뭔가 제가 이 가습기를 계속 요즘 틀고 있는데 좀 온도 유지가 그래도 잘 되는 느낌? 이렇게 힘들게 겨울을 나고 있는 저의 애정템들을 소개드렸고요. 이렇게만 있으면 정말 따뜻해서 이번 겨울 다들 잘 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